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6장 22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9절 읽어보도록 하죠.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자, 오늘 이 창세기 6장 22절 말씀 중에서 준행. 자, 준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행이라고 하는 뜻은 어떤 규칙이나 명령을 쫓아서 행하는 것, 따라서 행하는 것, 그 규칙을 따라서 행하는 것, 쫓아서 행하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준행. 그대로 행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보면은 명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그대로 행했다. 그러한 의미의 준행입니다. 자, 준행. 자, 이 말씀을 보니까 딱 생각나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7절에 보면은 무엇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이 응하여야 하리라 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다 행하였나이다. 자, 이것은 물론 이 말씀은 그리스도이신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종지부를 찍은 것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비록 여기 노아 해놓았지만, 자, 노아는 이미 6000년 전에 있었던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그 역사적인 인물은 표면적인 뜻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말하고자 해서 창세기 6장 22절을 하나님께서 기록을 해주신 것이 아니라, 노아의 때가 누구의 때와 같다 했습니까? 누가복음 17장 26절에 노아의 때가 인자의 때와 같다. 그때와 같다라고 합니다. 노아라고 하는 것은 표상입니다. 누구? 그리스도에 대한 표상입니다. 올 사람에 대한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다시 오신다는 우리의 약속이, 언약이 우리에게 남아있죠. 그렇다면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명하신 대로 준행하였더라 하는 것처럼 이게 노아를 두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오셨던 그리스도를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표면적인 뜻에 불과하죠. 표면적인 것은 초보적이고 부분적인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이 시간 알고 싶어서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 겉표면은 노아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만 그 겉표면 속 안에 뒤집어 보면 그리스도, 또한 그리스도에게 붙은 자, 우리들을 말하겠죠. 우리들 역시 그와 같이 하되 또 명하신 대로 행하여야만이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생명을 보존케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에스겔서 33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14절부터 15절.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법과 의대로, 법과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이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행하여 생명의 율례를 준행하며 다시는 죄악을 짓지 아니하면 그가 정녕 살고 죽지 않을지라. 산답니다. 생명. 자, 생명은 곧 부활을 의미하고 부활을 해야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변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아라고 기록을 해 놓았지만 노아는 이미 죽고 이 세상에 없죠. 죽고 없는 저 사람, 저 사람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신명기 30장에 보면은 이미 죽은 열조들에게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살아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신명기 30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살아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루어질, 지켜야 할 약속의 말씀을 기록하여 주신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이 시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생명의 율례라고 합니다. 생명의 율례. 세상에는 여러 가지 규칙이나 명령, 규범 많이 있습니다. 그것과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율례, 규칙, 명령은 세상에서 하는 것과는 다르죠. 왜냐하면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오고 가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나님의 법과 의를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의 차원이 아니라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반드시 지켜 행해야 되는 의무사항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죠. 딴 것이 사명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오셔서 물론 말로 가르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도의 전부가 아닙니다. 전도. 우리는 전도한다고 하니까 사람을 교회로 데려가는 것을 전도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몸으로 몸소 하나님의 법과 의를 준행하는 것을 본보기를 보여주는 것이 진짜 전도입니다. 생명의 율례를 준행하여야만이 살고 죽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66권에 한 말을 또 하고 한 말을 또 하고 모세 율법의 출애굽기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보면은 거의 비슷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같은 내용들을 담고 있죠. 그리고 선지자의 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서 이 네 선지자서 이 네 권 안에도 거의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역시 거의 비슷한 내용들을 똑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 번 같은 말을 반복해서 성경 66권에 기록을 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입니다. 생명의 율례. 생명의 율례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욥기서 33장 14절부터 17절에 보시면 사람은 무관히 여겨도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시나니 이는 사람으로 그 꾀를 버리게 하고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꾀를 버리고 교만을 막아야만이 생명과 구원이 있기 때문이죠. 성경에 한 말 또 하고 또 한 말 또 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기록하신 이유는 귀에 인치듯, 귀에 딱지가 안 지도록 귀에 딱지가 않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교훈은 생명의 교훈, 생명의 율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도 사람은 그 꾀와 교만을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 이제는 어린아이를 벗어버리고 장성한 온전한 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아간다는 것은 버려야 되겠죠. 옛날에 하던 행동 또 하고, 아직도 여전히 지금도 미우면 미워하고, 마음에 안 들면 분노를 하고, 못마땅하면 사나워져서 다투고, 언짢아지면 함부로 대하고, 아직도 그러한 죄와 악, 죄악을 행한다면 하나님의 법과 의대로 명하신 대로 준행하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가 사람을 왜 미워하고 비방을 하겠습니까? 자, 야고보서 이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부터 12절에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는 자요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여 재판자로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누구십니까? 오직 한 분은 하나님이시죠. 자, 여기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제를 비방하고 비판한다. 자, 여기서 비록 형제라고 써놓았지만 교회 다니는 형제 자매만 얘기하는 게 아니죠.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 가고 그러지만 이웃이죠. 이웃 또는 가정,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또는 회사 또는 학교, 각기 자기가 주어진 장소마다 항상 매일매일 가는 곳이 있죠. 우리 사람들은 그 가는 곳에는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내가 뭔 좀 허물이 있어도 그것을 눈 감아주기도 하죠. 덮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안 믿고 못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나의 허물을 보면 그것을 까발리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것을 꼬투리 잡아서 약점을 잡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한테 더 잘해야 됩니까? 누구에게 더 조심해야 될까요? 다 이런 사람들입니다. 내 주변 생활 속, 삶 속입니다. 삶 속에서 현장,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겐 더욱더 조심하고 행동을 하나님의 법과 의대로 그 명하신 대로 지켜 행하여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해도 되고 안 해도 눈에 앞에 보이는 데서는 그렇게 행하고 보이지 않는 데서는 그렇게 안 하고 이게 아니죠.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법대로 의대로 행하여야만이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의 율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에게 구원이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비방. 자, 여기 비방, 비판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형제들아 피차, 피차는 서로죠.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자라. 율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법과 의죠. 최고한 계명, 완전한 율법 무엇이라 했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명하신 법과 의입니다. 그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지켜 행해야 됩니다. 내가 밉다고 싫다고 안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비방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저마다, 자, 공간이 부족하니까 여기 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저마다 무엇이 있습니까? 유익과, 아니, 입장과 처지가 있습니다. 사람은, 모든 사람은 저마다 다 입장이 있고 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은 저마다 기준이 있고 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은 저마다 나름 성향도 있고 취향이라고 그러죠. 성향, 취향 다 같은 말이죠. 성향이 있고 가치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마다 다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유익이라고 그러죠. 유익. 내 유익대로, 내 이익대로, 내 욕심대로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내 유익만, 내 입장만, 내 기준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뜻대로 안 되면 미워지겠죠. 사람이, 다른 사람이.
여기서 비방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방. 여기 비방이라고 되어 있죠. 비방, 비판. 여기 판단, 판단이죠. 판단. 판단은 비난하는 거죠. 비난, 비판이죠. 좋게 판단을 하면은 다행이지만 우리 사람들은 흉보고 욕하는 것을 좋아하죠. 상대방을 칭찬하는 데는 상당히 인색하지만 욕하고 흉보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쉽게 잘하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판단은 비난, 비판을 의미합니다. 비방은 무엇입니까? 마음에 안 드니까 미워하고 못마땅하니까 함부로 대하고, 이것이 비방입니다. 흉보고 욕하는 것. 흉보고 욕하는 것이 비방이죠. 비난, 비판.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 비난, 비판하는 사람은 그 사람을 비방하고 판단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 법과 의, 최고한 계명, 완전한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보지 말라는 거죠. 내가 저 사람이 당장 미워가지고 어이구 미워 막 사람들한테 흉보고 욕하고 함부로 대하는 것은 저 사람한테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 행하라, 명하라, 명하신 그 법과 의를 비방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준행자죠. 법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법과 의대로 그 명하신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될, 따라서 행해야 될, 쫓아 행하여야 할 준행자입니다. 우리는 법을 준행하는 자입니다. 입법자가 무엇입니까? 법을 만든 사람. 법을 만든 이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과 세운 언약은 이것이니, 예레미야 31장에 내 법을 너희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고 새기라. 우리 지난 시간에 다 했습니다. 입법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지켜 행하면 생명, 정령 살고 죽지 않을지라 했으니까 생명을 주시겠지만 그 법과 의대로 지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는다는 것입니다.
망할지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넜을지라도 장구치 못할지라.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건넜다 할지라도 장구치 못하리라. 장구치 못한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죽는다는 얘기죠. 생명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생명인데 장구치 못하고 정령 죽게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뭐하러 믿고 따릅니까? 하나님을 잘 몰라 안 믿고 못 믿는 사람들처럼 미우면 미워하고 마음에 안 들면 분노하고 비방하고 못마땅하면 함부로 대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지 왜 절제하고 다 제어하고 이래가면서 하나님의 법을 쫓으려고 그럴까요? 준행하려고 노력을 할까요? 생명 때문입니다. 생명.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소망인 구원. 믿음의 결국은 구원. 그 구원에 있어서 생명이 없이는 구원을 얻었다, 구원에 이르렀다 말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재판관, 심판관은 하나님이시죠. 왜냐하면 법을 만드신 분이니 재판관은 하나님이시지 우리는 재판자가 아니죠. 심판자가 아닙니다. 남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내가 심판자가 돼서 저 사람이 뜻대로 안 해? 확 잘라버리고 꺾어버리고 밟아버리고, 그거는 심판관이 하는 행동이지. 준행자, 우리는 법을 지켜 행하는 자의 입장에 있지 심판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하더라도 좋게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비방하고 판단하고. 좋게 심판하면 아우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라고 좋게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오직 이거밖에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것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해야 될 문제지, 미워하고 비방하고 비난하고 이러한 악하고 죄와 악으로 심판하고 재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우리가 관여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준행자, 그 준행자로서의 본보기를 보이신 것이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입이 없어서 말을 안 한 게 아니죠. 말을 입으로 범죄치 않으려고 입에 재갈을 먹여서 잠잠하신 것이죠. 그리고 행동으로 범죄치 않으려고 몸을 조심하여서 묵묵히 그냥 하나님의 법과 의를 행하기 위해서 걷기만 하신 것이죠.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골고다의 언덕은 표면적인 것이죠. 골고다의 언덕은. 자, 항상 말씀드렸지만 표면적인 것은 초보적이고 부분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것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알아야 할 것은 그 표면적인 것의 뒤에 숨어 있는 참뜻, 참형상, 온전한 뜻을 알아서 그 뜻대로 그 언약을 지키고 이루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것이 성경 66권의 핵심이고, 오늘 창세기 6장 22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비록 노아가 해놓았지만 노아는 이미 죽고 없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흔적조차도 없습니다. 6,000년 전 사람인데 흔적조차 없습니다. 하지만 노아가라고 하는 것은 그 표면적인 것 뒷면에 참뜻은 우리 죽은 열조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살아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의 그 명하신 법과 의대로 행할 때에 생명을 주신다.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알리고자 전하고자 하여서 창세기 6장 22절 말씀을 기록하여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